풍경 하나 끝내주군. 네, 아가씨. 나 옛 친구 생각이 나는군. 옛 친구요? 너한테만 알려주지. 내가 12살 때 일이야.
아가씨 설마 첫 만남부터 싸움으로 시작했나요? 아무 말 없으신 거 보니 맞네. 크크크.
맛있겠다. 우리 집은 가난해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지 못했어. 지금과 많이 다르지.
<laughs> 진짜 너무 달라요.
그 친구는 예쁜 미소를 가진 친구였어. 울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.
오늘 설마 그 친구랑 싸우나요?
현장학습에 같이 가서 친하게 되었지.
비밀놀이 안 했나요?
우린 서로 비밀을 주고받았어.
역시 난 천재!
좋아하는 계절이 뭐야? 뭐라고? 아, 좋아하는 계절이 뭐냐고. 가을. 아, 가을. 내 왜 비밀 말해? 나 아니야. 어느 날 우리 둘의 오해가 생겼어. 다 알고 있거든?
비밀을 말한 건가요?
됐어. 아, 네 잘못이 아니었는데. 진짜 아닌데. 진짜 아닌데. 그날은 가을이었어. 네가 가장 좋아하던. 이렇게 되었어. 아가씨 너무 슬퍼요. 그 이후론 한 번도 못 봤지.
네?